엄브로 하면 잉글랜드 국가대표 track top, 에콰도르 국가대표 track top이고요. 요거는 부탄 뒤에 이제 용자수가 있는 건데 사이즈 넉넉하고 희귀 매물입니다. 그리고 메시 시즌의 블루 이제 바르셀로나 저지고요. 뭐 벵거 감독이 있었던 아스날 시즌 바람막이 희귀 매물. 요거는 이제 브라질 월드컵 기념 track top이고요. 요거는 이제 작은 왕관 패턴으로 된 파이어보드, 이것도 구하기 힘든 거예요. 그리고 대장급, 요거는 이제 그냥 풋살 축구 반팔 저지고요. 요게 이제 대장급 흰색 프랑스 국가대표. 그리고 이건 14-15 시즌 첼시 우승 시즌 바람막이고, 요거는 이제 봉준무님 유명하죠. 뭐 마킹되어 있는 거고, 요거는 이제 유튜버가 400장 한정으로 낸 스카전이고요. 구하기 힘든 매물이에요. 그리고 팀버랜드 퍼포먼스 바람막이입니다. 요렇게 준비해봤어요.